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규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예전 영상인 언니 도대체 잘난 남자친구의 갑질 어디까지 참아야 해요? 이 영상의 후속작인데요. 드디어 가져왔다는 거 <laughs> 정말 미안하다. 아무튼 오늘 이 영상의 타겟은 요새 말로 상향혼, 즉 나보다 잘난 남자를 만나길 원하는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제작됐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서 제일 먼저 상향혼에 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왜냐면 요새 상향혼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막 기겁을 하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과연 상향혼이 나쁜 것인가 물으시면은 절대 아닙니다. 가장 첫 번째 근거는 나보다 나은 사람과 교제하고 싶어 하는 거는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당연한 본능, 특히 여자라면 더더욱 당연한 본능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성교제 시 신체 구조상 여자가 위험 부담이 더 크잖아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어떤 리스크란 뭐 데이트 폭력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임신, 출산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신체 구조상 남성은 임신을 할 수 없잖아요. 할 수 있나요? 하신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인터뷰하고 싶다. 그리고 딱 깨놓고 가난한 남자, 부유한 남자 둘 중 어느 환경이 더 자녀 양육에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솔직히 당연히 부유한 환경이겠죠. 이거는 뭐 우리 통념이 아니라 실제 사회과학 연구에서도 증명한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laughs> 거의 세뇌하다시피 말하는 내용인데 또 말할게요. 부모, 내가 선택해서 못 태어나. 자식, 내가 선택해서 못 낳아. 오로지 선택할 수 있는 건 뭐냐? 배우자. 오롯이 나의 자유의지 100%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배우자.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성별을 떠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려고 노력하는 거 있죠. 적극 추천하고 적극 권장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배우자를 아예 만나지 않는 그 선택 또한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뭐 이런저런 이유 다 제껴놓고 그냥 심플하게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상향 지원할 수 있는 성적을 가졌는데 굳이 하향 지원할 거예요? 수능 성적이 서울대 갈 수 있는 성적인데 그 성적 가지고 와플대학 갈 거냐고. 아, 내가 와플대학을 무시하는 건 아니야. 나도 와플대학을 좋아해. 하지만 서울대랑 와플대학 비교하면 <laughs> 서울대 가고 싶잖아. 응? 아니, 서울대 성적을 가졌는데 왜 와플대를 가냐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별이랑 상관없어. 그리고 인간만 그런 게 아니야. 모든 동물, 그리고 심지어 식물까지 가급적 우수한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 거는 진짜 지극히 당연한 본능입니다. 그러나 왜 사람들이 이 상향혼을 욕을 할까요? <laughs> 나 근데 상향혼 발음이 안 돼. 미치겠어. 상향혼. 아무튼 이 상향혼을 욕하는 이유는 뭐냐? 첫 번째는 종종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본인 수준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눈이 높다거나 지나친 환상을 가진 분들, 이런 분들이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욕을 하는 경우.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사실은 본인도 무의식 중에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하지만 그런 마음은 있지만 드러낼 수 없는 환경이거나 할 수 없는 환경이거나 또는 나의 속마음이 들춰진 것 같아서 괜히 부끄러워서 화내는 경우, 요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제가 억지 부리는 게 아니고 실제 사례 중에 어떤 미국 정치인이 게이를 지나치게 과도하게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게이였잖아. 이런 것처럼 일정 수준의 비판은 지극히 당연하지만 선을 넘은 비난? 이거는 오히려 본인도 그런 욕구가 있기 때문에 두려워서 욕을 하는 거다. 다른 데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자, 다시 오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미 잘난 남자를 만나고 계신 분들의 딜레마, 그리고 나보다 잘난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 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과연 내가 어떤 attitude를 취해야 할까, 이거 같거든요. 나보다 잘난 건 알겠어. 나보다 잘난 건 맞지만 그렇다 해가지고 너무 굴욕적으로 내가 너무 저자세를 취하면 내가 쉬워 보이지 않을까? 이런 <laughs> 걱정이 되고, 또 반대로 내가 너무 도도하게 굴면 이 남자가 날 떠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수평적인 포지션을 가져가면서도 과연 내가 어떤 스탠스를 가져가야 이 관계 유지가 스무스하게 잘 될까? 이런 고민들 저도 많이 했고, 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메일 보내주신 거 보면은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런 거 알려주는 분들 잘 없죠. 그러나 오늘은 제가 실제 사례를 말해드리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몸매는 솔직히 평범에서 중하급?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몸매 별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수준의 몸매인데 얼굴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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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 10명이 있다 치면은 그 10명 중에 8명은 무조건 다 예쁘다 할 얼굴이고, 그 10명 중에 한 3, 4명은 진짜 환장할 정도로 그 정도로 얼굴 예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미모도 미모지만 이게 뭔가 본능적으로 남자를 잘 사로잡고 또 다루는 법을 정말 잘하는 그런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20대 때 <laughs> 다들 그렇게 살잖아. 진라면 매운맛에 참치마요 삼김 이런 거 먹고 버스 환승 시간 내에 <laughs> 볼일 본다고 초속 200m로 막 걸어 다니고 막 그럴 때 이분은 명품 선물을 막 고급 레스토랑 많이 가고 해외여행 정말 많이 가고, 그러니까 각종 경제적 지원을 받으면서 부유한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근데 참고로 원래 이 친구네 집이 잘 사는 집이 아니고 중산층 턱걸이도 못하는 지극히 일반적인 서민 집안이라는 거. 아무튼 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나도 나름 고급 문화를 많이 향유해봤다고 생각하는데도 뭐 이런 것도 명품이 나와? 이렇게 놀랄 정도로 사소한 것들도 다 명품이고, 또 제가 많이 먹어본 음식이 아니라 <laughs> 외국 음식이라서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큰맘 먹고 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나오는 그런 음식 있잖아요. <laughs> 몰라, 이름도 못 따라하겠어. 그런 거. 그런 음식이랑 식재료는 평소에 먹는 거 저는 재벌들만 <laughs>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반 서민도 먹더라고. 아, 일반 서민인데도 막 그걸 평소에도 <laughs> 먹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매우 신기하고 놀랬던 그런 기억도 있고, 또 씀씀이도 진짜 굉장히 컸습니다. 이 친구가 뭐 허세를 못해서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체감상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직장생활 할 때 3개월 생활비가 이 친구 한 달 생활비랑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친구네 집이 부잣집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 친구가 직업이 전문직도 아니고, 또 투자가 탁월해서 큰 수익을 얻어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라이프를 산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워낙 예쁘고 여우짓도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남자들이 그냥 다 받쳐주는 거지. 뭐 남자들이 뭐 돈부터 시작해가지고 명품, 좋은 호텔, 뭐 좋은 레스토랑, 해외여행 이런 것까지 뭐 그냥 뭐 금은보화 다 갖다 받쳐주는 거지. 이런 삶이 좀 아예 안 와닿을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쉽게 설명하면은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들 보면 굉장히 화려하게 살잖아요. 뭐 그런 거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분의 라이프 스타일이 일반 서민이랑 너무 달라져 있으니까 제가 어린 마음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 언니는 나중에 한 몇 년 뒤에 보면은 되게 부자가 되어 있을 것 같다. 아니면은 앞으로도 돈 많은 남자 만나서 굉장히 부유하게 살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당연히 그렇게 살 줄 알았고. 근데 제가 세월이 흘러 흘러 우연찮게 이야기를 다시 듣게 됐을 때는 제가 20대 때 생각했던 그 모습이 아니라서 정말 제가 더 놀랐습니다. 저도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 그러니까 뭐 듣기로는 이래요. 이분이 다수의 남성이랑 교제 기간을 짧게 가지는 방식으로 계속 만나왔다고 해요. 근데 물론 당연히 걔 중에 장기 연애를 한 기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교제 기간을 되게 짧게 가져가는 식으로 만남을 해왔다고 해요. 가지고 100% 내막은 그 당사자들이 아닌 이상 알 수 없지만 이분이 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주변의 이야기들 종합해서 합치면은 어떤 경우는 이분이 어떻게 말해야 될까? 좀 좋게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돌려 말할 방법이 없네? 딱 깨놓고 말해서 이분이 남자랑 좀 만나다가 이 남자한테서 더 이상 나올 게 없다 싶잖아. 그러면은 우리 그만 헤어져 이렇게 해버린다거나 남자 쪽에서 경제적으로 부담감을 느끼는 거야. 그래서 남자가 포기를 해버린다거나 이렇게 헤어진 경우도 있었고, 또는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만나다 보면은 약간 깊은 마음은 안 생길 거 아니에요. 솔직히 딱 대놓고 정 들라면은 <laughs> 같이 개고생 하는 게 제일 정 들잖아. 좀 살아보신 분들은 공감할 거야. 진짜 막 미운정 고운정 다 든다는 게 구질구질하게 막 그런 데서 또 정이 들잖아. 항상 좋은 것만 하면 그렇게 막 정 들고 그런 건 없거든. 뭐 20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좋은 호텔, 좋은 레스토랑, 뭐 좋은 거 맨날 이렇게 <laughs> 그것만 하면 좋은 추억은 남겠죠. 근데 뭔가 정 있지. 끈끈한 정. 끈끈한 정은 고생하고 그런 데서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 뭐 저만 그럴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런 깊은 마음은 안 생기니까 이렇게 뭐 흐지부지 돼서 끝난다거나, 아니면은 이분은 마음이 조금 있는데 남자 쪽에서 흥미를 잃어버려서 헤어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교제 기간을 되게 짧게 가져갔다고 합니다. 이분의 이런 라이프 스타일 있죠. 여자가 봐도 예뻐서 넋놓고 쳐다보고 남자들은 환장을 하면서 금은보화를 갖다 바치는 미모에다가 또 자기가 그거 예쁜 걸 알고 컨트롤 잘하는 그런 끼에다가 화려하게 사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 있죠. 저거 완전 꽃뱀 아니냐 손가락질 하면서 비난할 수도 있어. 하지만 분명 어떤 분들은 진짜 단 한 번이라도 저렇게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이렇게 되게 화려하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화려한 모습 뒤에는 불안정함도 생각보다 큰 것 같더라고요. 이것까지 영상 쓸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걸 말하면 너무 특정이 돼가지고 쓸지 모르겠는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이분이 되게 화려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막 만인의 연인처럼 사랑도 많이 받고 그렇게 사는데 자기 주변에 남자가 그렇게 많은데도 호바를 가는 거야. 호바를, 호스트바를. 제가 거기서 놀랐어요. 왜냐면 저의 숙유주의식 사고 회로에서는 이 호스트바는 내가 내 돈을 주고 남성을 만나는 곳이잖아요. 근데 본인 주변에 남자가 그렇게 많은데도 뭔가 마음이 허하니까 그 호스트바를 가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닌가 보다. 뭔가 내면이 허하니까 그런 데를 전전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 사례를 보고 느낀 점은 뭐냐면, 여자들의 그 여우짓? 과연 좋은가 물으면은, 과연 현명한 건가 물으면은, 아, 나 잘 모르겠어. 난 좀 잘 모르겠어. 남자를 짧게 만나거나 아니면 이 남자한테 경제적으로 착취할 목적으로 만나시는 거라면 그런 면을 평가하면은 굉장히 뛰어난 전략인 건 맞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남자랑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만나고 싶을 때 이런 방식을 취한 게 맞냐 하면은 당연히 아니겠죠. 따라서 본인이 나보다 나은 남자랑 안정적이고 오래가는 만남을 하고 싶다면 어설픈 여우짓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냥 묵묵한 곰이 낫습니다. 제가 여우짓 반대하는 이유 첫 번째는 타고남의 영역. 제가 관찰한 <laughs> 결과 여우짓도 타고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끼가 있어야 돼. 뭐랄까, 이것도 재능의 영역, 센스의 영역이랄까? 이 친구처럼 타고나신 분들은 계속해도 됩니다. 하지만 저처럼 타고나지 못한 사람들은 따라해도 어설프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만 불러온다는 거. 저도 솔직히 말해서 <laughs> 옛날에 이 언니를 보면 너무 부러운 거야. <laughs> 어린 마음에. 그래서 따라했거든? 따라하기도 하고 뭐 어디서 어설픈 훈련생정 <laughs> 이런 거 학습해가지고 되게 어설픈 여시짓을 했단 말이야. 근데 사람이 송충이는 솔잎을 <laughs> 먹고 살아야 했다고. 나 그런 끼가 없는 사람이 하니까 오히려 역효과가 생긴 거 알아? 그러니까 나처럼 끼 없는 사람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나는 비치가 아니다. 나는 여우가 아니다. 나는 곰이다. 그냥 이걸 꼽아놔야 돼, 머리에. 여우짓을 비추천하는 이유 두 번째는 외모의 유한함 때문입니다. 이 친구한테 남자들이 막 경제적인 지원, 물질적인 지원, 온갖 금은보화를 갖다 바치고 막 쩔쩔매고 막 이런 거 왜 그랬냐? 이유 딱 하나예요. 얼굴 예쁘니까. 학벌, 집안, 재력, 직업 뭐 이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예쁘니까 남자들이 막 죽자 사자 막 불나방처럼 <laughs> 달려들어가지고 막 다 갖다 바치는 거야. 근데 다른 영상에도 말했지만 연애나 결혼 시장에서 오로지 외모로만 승부 보는 거 이거 쉽지 않음. 진짜 딱 외모로만 승부 보는 거는 3년도 안 가고 맥시멈 1년이라고 봅니다. 뭐 물론 못생긴 건 평생이라지만 오로지 외모로만 승부 보는 거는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우리나라가 성형시술, 메이크업 발달로 외모 상향 평준화된 까닭도 있고 나는 계속 늙어가지만 젊고 예쁜 애들은 계속 나오잖아. 근데 외모로만 승부 본다? 쉽지 않죠. 아무리 절세 미인이라 해도 그 절세 미인이 나이 들었을 때랑 젊었을 때랑 대결하면은 젊었을 때가 무조건 이기잖아. 오로지 외모로만 승부 보는 건 쉽지 않다. 근데 여기서 잠깐 이건 있습니다. 마냥 젊은 게 좋냐 하면은 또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어리다 젊다가 무조건 예쁘다는 뜻 아닙니다. 어리고 젊기만 한 것만 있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잘난 남자는 바보가 아니다. 사실 제가 여우짓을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뭐 이런 여우짓이랄까, 이런 행동 본인보다 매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사람, 예를 들어서 직업이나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다거나 외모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연애 경험이 거의 없는 사람에게는 유효하게 먹힐지 몰라도 나보다 잘난 남자, 즉 상향혼을 바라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잘난 남자는 숨만 쉬고 있어도 여자들이 알아서 달라붙어요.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야. 그러니까 나이가 뭐 5살, 10살 뭐 이렇게 많아도 남자가 잘나면 여자들이 알아서 달라붙는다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 남자가 유부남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try를 한 여자가 있다니까. 내가 뭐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현실이야. 뭐 약간 불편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불편한 진실이에요. 마치 이거랑 같은 거죠. 경찰서 근처에 불법 성매매 업장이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는 모습. 그런 거랑 같은 거야. 골목에 주차하면 안 되잖아. 근데도 주차를 하고 있잖아. 그런 것처럼 이게 뭐 약간 불편한 진실이랄까? 남자가 잘나면 유부남인데도 달라붙는다니까? 그래서 정말 잘난 남자는 나이 한 뭐 30대 정도만 되면은 정말 예쁜 여자, <laughs> 집안 좋은 여자, 성격 좋은 여자 이런 타입 다 한 번씩은 다 만나봤어요. 그래가지고 그 남자들도 여우 타입의 여자가 이렇게 짱구 굴리는 걸 모를 리가 없다니까. 얘가 무슨 생각하는지, 얘가 무슨 의도로 그렇게 말을 던지는지, 그 여자가 계산하고 있는 걸 그 남자가 더 잘 안다니까. 나보다 잘난 남자라는 <laughs> 말은 어느 한 구석은 나보다 훨씬 특출나는 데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자애가 막 계산하고 있는 걸 모르겠냐고. 알면서도 모른 척 해주는 거지. 어디서 뭐 돈 벌었는지 알 수 없는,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돈으로 부자가 된 경우, 뭐 이런 졸부, 또는 부모한테 돈 물려받은 철없는 20대, 또는 계속 공부만 한 먹물 있죠. 공부만 하신 분들도 사회에 나오기 전 잠깐까지만 통할지 몰라도 그걸 제외한 일반적인 잘난 남자는 다 보인다니까. 여자가 머리 굴리고 수 계산하는 거 다 보인다니까. 그리고 직장 생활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정치질은 남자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러니까 잘난 남자가 여자가 여우짓 하는 거 절대 모를 리가 없어. 근데 왜 모른 척 해주냐면 대부분 남자들은 얘가 좋으니까 일단 트러블 만들기 싫어서. 두 번째는 이 남자도 자기가 질리기 전에, 흥미 잃기 전까지 그냥 맞춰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여러분이 사업하는 남자 만난다? 그러면은 다 보여. 마지막 네 번째는 멍청하면 착하기라도 해 라는 건데요. 나보다 잘난 남자한테 정치질이나 여우짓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상대에게 내 패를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는 거 있죠. 이것도 굉장히 현명한 방법입니다. 제가 지금 비유를 해서 이렇게 말하는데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채실 거라 생각해요. 어린애들이 거짓말하는 거 어른 되면 눈에 싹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잘난 남자와 나의 관계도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투명하게 나의 상황을 밝히면은 최소한 서로 신뢰가 게 금이 가진 않잖아요. 오히려 상대가 나를 믿으면 더 믿겠죠. 이런 전략으로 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스짓, 여우짓, 불려시짓 이것보다는 아둔해 보일진 몰라도 순박하고 솔직한 곰탱이 전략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길게 보면 길게 볼수록 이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저도 지금 남자친구 만날 때 그렇게 했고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언니 관찰력도 좋고 통찰이 뛰어나네요 막 이렇게 말을 해도 딱 계산을 때렸을 때 남자친구랑 저랑 나이 차이도 많이 나지만 인생 경험 차이도 많이 나고 개인 역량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런 남자한테 내가 어설프게 여우짓을 건다? <laughs> 어설프게 이걸 시도한다? 일단 이게 먹히지도 않고 무조건 내 손해야. 오히려 역효과만 불러온다는 거. 그래가지고 아싸리 초장에 내 패를 다 까는 게 더 낫습니다. 오늘 영상 좀 중구난방으로 찍은 것 같은데 어쨌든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하기 전에 아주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을 이야기하자면 제일 첫 번째, 옛말에 누울 자리 보고 누우랬다는 말이 있습니다. <laughs> 미련하고 이게 순박한 곰탱이 전략도 상대의 깜냥을 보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전략은 남자 능력도 능력이지만 최소한의 인성이 갖춰진 사람한테 헌신하고 보여줘야 하는 거예요. 아셨죠? 헌신이란 것도 할 만한 가치가 있고 그 정성을 알아주는 사람한테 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초식 동물이 살아가는 방식이랑 육식 동물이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그렇듯이 사람마다 살아가는 방식은 같을 수가 없어요. 다 달라요. 따라서 오늘 이야기는 지극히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절대적이지 않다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인간 한규리는 이 방법으로 살았을 때 가장 효율이 좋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추천하지만 아닌 사람도 있거든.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끼 있고 센스 있고 원래 여시지 잘한다 이러면은 계속 그렇게 사시면 돼요. 이것도 재능이고 센스이기 때문에, 능력이기 때문에 본인의 그런 <laughs> 재능을 발현하시면서 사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내용은 절대적일 수 없다는 거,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요거 염두에 두시고요. 다음에 또 더 쓸모없고 자극적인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안녕.